자, 좋아요. 그 마대 교환을 붙여봐요. 그 잡을 것이고요. 자, 교환 후에가 그 문제가 되죠. 자, 상이 조를 거는 형태, 여기 차가, 자, 상을 거는 형태. 그 상은요, 아, 상을 이렇게 잡으면은 여기 포가 병을 이렇게 잡는다. 그런 뜻. 그 인정할게요. 자, 그렇다면은, 자, 바로 이렇게 잡지 말고요. 그 바로 그 잡는 거보다, 자, 어떻습니까? 그 약간 효율적으로, 여기에, 자, 병을 올려서, 예. 자, 하포 예상했습니다. 자, 상을 잡았을 때 여기 상으로 잡겠어. 자, 그런 뜻. 그러면은 그 최대한 불편하게 그 상머리 한번 그 누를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지금은 자, 자꾸 포가 잡으면 여기 상이 잡히고, 자, 졸론자 하면요, 자, 포가 조를 취한다. 자, 물론 자, 당장은 그게 좀 어려운 게 기포가 움직이고 변수가 좀 생기고요. 아, 이거는 빨리 그 잡으라, 저보고 그 잡으라 강요를 좀 하고 있죠. 예. 자, 자꾸 졸이죠. 맞습니다. 자, 마가 뜨면서 공격수단 보고 있고요. 자, 두 번째로, 자, 여기 차가 나와서 공격수단 보고 있고요. 마가 뜨면은, 자, 거의 이렇게 모은다, 이제, 자, 보는데요. 맞아요. 아낌없이, 자, 엘보 공격 들어갔을 때, 차가 소중했을 때, 예. 자, 다시 한번 엘보 공격에, 아, 그거 아닙니다. 자, 차를 걸고, 그 마가, 그 잡히죠. 자, 이수 좀 그 좀 무리수 같고요. 자, 이쯤에서 어떻습니까? 자, 여기 차가 나가서 공격수단 나갑시다. 그 잠시, 자, 우삼조를 좀 봤죠. 자, 말을 거는 변화를 좀 봤고요. 아, 그 미리 그 갈수를 한다. 자, 이제 어떻습니까? 자, 부담 없이 엘보 공격에, 자, 기포가 차를 거는 변화가 사라졌죠. 자, 강력한 엘보 한 방에 그 아마도 조를 그 살리는 판단이 나올 텐데요. 그게 아닌가? 그 조는요, 자, 상이 있고 그 마가 있습니다. 자, 자신감 있게, 자, 조를 차죠. 마가 잡죠. 자, 상대가 좀 싫은 게 그 마사타예요. 그 마사타에, 자, 무사의 고통이 그 싫은 거죠. 자, 지금 그 대차, 그 충분히, 자, 볼 수도 있는데요. 자, 대차를 그 안한조로 가볼까? 자, 대차를 일단 그 안한조로, 그 최대한 그 안한조로 가볼게요. 자, 갑시다. 아, 일단은, 자, 자사줄 갑시다. 자, 끝자리에 갈까? 아니, 그 지금같이 그 자사줄 갈까? 그 약간, 자, 갈등을 좀 했고요. 아니, 뭐야. 이게 근데, 아니, 근데 말입니다. 대차하고 나서 그 중요한데, 자, 상대가 그 볼까? 자, 고심하는 거 보니까요. 자, 못 보신 것 같죠? 그 제가 누구죠? 그레이시 가문의 주짓수 블랙벨트 이창원 guillotine choke 들어간다. 여기 차는, 자, 조금 전에 그 대차 후에, 자, guillotine choke 들어가도, 자, 가능했죠? 차잠 게임. 예, 그 차잠 게임. 자, 차도 좋은데, 자, 모든 선수의 으뜸. 자, 썬파워 나이트 한 방에 그 차보다요. 자, 풀파워 나이트 한 방에 훅! 훅이 있습니다. 그 장기는 차보다, 자, 궁잠 게임.